자, 안녕하십니까 제자님들. 자, 오늘은 이제 수학 영상을 찍기에 앞서 가지고 이제 짧은 이야기를 하나 할까 합니다. 다음 주가 시험이죠. 시험 준비하느라고 이제 고생이 많으시고요. 이제 다음 주가 시험인데 너무 이제 시험 결과 때문에 너무 이제 두려워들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이제 열심히 하고 있는 거 알고 있고, 제가 두 눈으로 봤고 제가 증인이니까 여러분들 결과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냥 지금처럼 노력하시면 됩니다. 결과가 만약 안 좋다면 그건 담당인 여러분을 이끌어가는 제 잘못도 큰 거고요. 결과가 좋다면 여러분이 노력했다고 노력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남은 시간 최선을 다해서 지금처럼 그냥 힘들지만 웃으면서 남은 시험 대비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물론 결과가 중요한 세상이 맞습니다만 제가 이제 얼마 살지 않았지만 살다 보니까 이제 결과보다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조금은 알게 됩니다. 여러분도 지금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것이 결과가 아닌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노력의 습관을 키우기 위한 것을 잊지 마시고요. 남은 시간 최선 다하십시오. 여러분을 무지무장 응원합니다. 시험 보실 때 좀 떨리시면요. 주문해 보세요. 주문. <laughs> 시험보다 소중한 것은, 나보다 소중한 것은 없다. 시험은 여러분의 노력을 검증받기 위한 과정일 뿐 여러분보다 소중하진 않습니다. 시험에 졸지 마시고 그냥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의 모습을 칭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싶은 이제 응원의 얘기는 다 했고요. 항상 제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짧은 이야기를 하나 더 하면, 영상을 찍은 지 이제 한 6개월이 약간 안 됐는데요. 앞으로도 계속 찍어 나가겠지만, 처음에 이제, 우선 영상을 이제 매일 올려주시는 이제 저희 파트너이신 이제 러프에이치님께 감사드리고, 처음에는 이제 금방금방 이제 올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수업을 하면서 이제 올리다 보니까 아직 많은 학년을 올리진 못했죠. 하지만 이제 조금 있으면 중학교가 어느 정도 끝날 것 같고요. 이제 고등학교 과정을 이제 계속 올려나가면서 저나 이제 함께 올려주시는 이제 우리 친구분들도 여러분이 공부를 열심히 하는 그 모습에 어떤 이제 자극을 받고 저희도 이제 둘도 계속 꾸준히 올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친구가 저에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이제 너는 이제 우주 일타 강사가 될 수 있다.
그 작은 말이 제가 이제 뭐 1타 강사든 1타 강사가 아니든 또 뭐 그냥 강사든 그런 것을 떠나서 제가 잊었던 어떤 노력의 감정을, 감수성, 노력의 감성을 깨워준 것 같습니다. 언젠간 동영상, 전 영상, 전 교육과정, 동영상 10,000개가 되어서 모든 이제 수학 교육과정이 있는 이제 유튜브 채널이 됐으면 합니다. 항상 올려주시는 우리 제 친구이자 파트너에게 감사드리고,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제자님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어저께 시험을 잘 봐준 학원 시험을 정말 사활을 걸고 열심히 공부해준 나의 사랑스러운 제자님께 감사드리고, 항상 얘기하지만 학원쌤은 결과가 필요합니다. 결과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제 그 결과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과 이제 헤어지기 때문에 결과가 너무나 필요하지만 저 역시 선생님이기 때문에 결과보다 중요한 건 여러분의 노력입니다. 오늘 좀 횡설수설한 것 같네요. 영상을 찍기 전에 짧은 여러분들을 응원한다는 말을 하고 싶었고, 여러분들은 할 수 있습니다. 분명 노력하면 너무나 이제 꼰대 같은 말일지 모르겠지만 10년 후에 대한민국은 여러분들이 이끌어 가실 겁니다. 손을 뺄게요. 제가 이제 나이는 위일 수 있지만 저는 혼자고 우리 제자님들은 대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전 진짜 존경하고 존중합니다. 그리고 잊지 맙시다. 함께 한다는 거는 행복한 일일 수도 있지만 책임이 따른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정말로 여러분들이 저보다 잘 되고 뭐 잘 된다는 말이 뭐 어떤 물질적인 게 아니라 삶의 어떤 소중함, 그런 것들을 배워나가서 여러분들의 아주 소중한 인생의 한 페이지 페이지마다 좋은 추억들로 채워나갔으면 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우리 제자님도 화이팅 하시고, 저는 여러분들이 시험이 끝나면 바로 이제 2학기를 준비할 수 있도록 영상 촬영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학기 때부터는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좋은 수업을 할 수 있도록 선생님의 어떤 개인적인 어떤 삶보다는 여러분들을 위한 여러분들의 어떤 선생님이 정말 스승님이 되고 싶습니다. 자, 항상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많이 아끼고 사랑합니다. 좀 닭살 돋지만 I love you. 자, 화이팅 하십시오. 자, 물러가겠습니다.